임오군란은 어떻게 일어난 사건일까요? 강화도 조약 이후 다양한 문물이 조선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조선은 청과 일본으로 외교사절을 보내기도 했어요. 청으로 보낸 외교사절은 영선사, 일본으로 보낸 외교사절은 수신사라고 해요. 각각 청과 일본의 근대적인 사회와 제도, 무기 제조 방법 등을 살펴보고 돌아왔죠. 사절단을 통해 빠르게 새로운 문물이 들어오고 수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별기군을 만든 것이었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신식 군대인 별기군은 일본인 교관으로부터 근대적 군사훈련을 받았고 좋은 대우를 받았죠. 하지만 이에 반해 원래 있던 구식 군대는 일 년이 넘도록 월급을 받지 못할 정도로 별기군과 차별 대우를 받았어요. 천팔백팔십이 년 구식군인들에게 밀린 월급을 지급했는데 글쎄 그중 절반이 먹을 수 없는 모래와 겨였어요. 겨우겨우 밀린 걸 받았는데 그마저도 제대로 된 게 아니라니. 구식 군인들은 쌓였던 분노가 폭발하여 일본인 교관을 살해하고 일본 공사판에 쳐들어갔죠. 이를 임오년에 일어난 사건이라서 임, 오, 군, 란이라고 해요. 구식 군대는 흥선대원군을 찾아가 나라를 다스려 줄 것을 부탁했죠. 그리고 개화를 찬성하던 명성황후를 처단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명성황후는 청에 도움을 요청했고 결국 청이 보낸 군대에 의해서 이 난은 진압되고 말았답니다.